일하다가 뭐 승진하고 다 할 수 있지. 근데 자기 몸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작년 초에, 잠깐만, 아, 담배 하나만 피자. 가끔 얘기 좀 하면서. 작년 초에 내가 40대, 46살이 되면서, 작년에 초에 46살이 되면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이게 세 가지가 한꺼번에 왔거든. 작년에 내가 스트레스를 어마어마하게 받았어. 재작년에 스트레스를 어마어마하게 받았는데, 작년 초에, 아, 나 씨, 짜증나니까 한 번 더 얘기하자. 그냥 얘기를 할게. 걔 좆같은 회사에서 내가 잘렸거든. 이런 개 좆같은 회사가 있어. 응? 이 스탠월드 코리아라고, 내가 이거를 신입 개발자 2명이랑 나랑 서버 프로그래머 나랑 한 1년 동안 열심히 만들어서 오픈을 시켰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 그니까 작년 초에 2월 달에 내가 이 회사에서 메일로 퇴사당했어. 난 그렇게 그냥 메일 한 통 보내고 사람 잘라내는 회사를 처음 봤고, 회사 잘려가지고, 그러니까 심장이 부어갖고 병원에 갔더니 심장이 부었대. 예, 심장이 부었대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종합검진을 했지. 그랬더니 고혈압, 당뇨, 고지혈이 다 있었던 거야. 심지어 혈압은 180이 넘었었어. 지금 이제 내가 저번에 한번 우리 앱을 보여주긴 했죠. 인사이드 어디냐? 인사이드 메타버스. 예, 이거 한번 보여주긴 했는데, 이거는 지금, 이것도 한 1년, 1년 반 정도 만든 거야. 이거 만들기 전 회사에서 그 지랄이 났던 거라고. 근데 그거를 하면서 내가 생각한 게 뭐냐면, 이게 월영님이 그 얘기를 하니까 하는 거야. 일정이라는 거 있어. 회사를 다니다 보면 일정에 쫓기게 돼. 늘. 근데 그 일정을 지나잖아? 그 하루 늦어지거나 하루 빨리 끝내거나, 그게 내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니까.
건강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진짜로 건강이 제일 중요한 문제고, 회사는 내가 내 시간 써서 돈 벌러 가는 곳이야. 그냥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 맞아. 정말 힘들어. 책임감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 안 그런 애들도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그래. 그게 힘들어. 맞아. 책임감도 강하고 사람들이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되게 힘들긴 한데 무리하지 말라고. 절대 무리하지 말라고. 야근 많이 해서 오래 일 못해. 내가 어렸을 때 나 게임 만드는 거 20년 했잖아. 내가 어렸을 때는 게임 업계 자체가 3D였다고, 3D. 예, 내가 어렸을 때 게임 업계는 진짜 3D였어. 맨날 밤새고. 정말로 그랬다고. 나 어렸을 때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다고. 그렇게 일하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다고. 어? 일정 맞춰야 되고, 마케팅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데 개발해서 씨발 왜 일정을 못 맞추냐 이러고. 야, 근데 지나고 보니까 어? 그 회사 씨발 남아있는 회사들도 거의 없고 남아있어 봐야 뭐, 어? 그래, 게임하이는 넥슨에 넘어갔고 손놀이는 지금 카카오 되어 있고 그 회사에 계속 남아있었다고 내가 카카오에 갔다든지 넥슨에 갔다든지 하는 확률이 거의 없어. 근데 나는 왜 죽을 똥 살똥 그렇게 일을 했는데, 그 어렸을 때. 어? 아, 그래서 뭐 커리어가 내 직업적인 그 커리어가 뭐 경력이 남기는 하는데 그거와 내 몸 혹사한 거를 이렇게 등가 치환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연차도 반도 못 쓰고 그거 뭐야. 병원 다니고 연차 반도 못 쓰고. 아, 정말 그러지 마. 월영님 진짜로. 진짜로 그러지 마. 그냥 일은 일일 뿐이야. 일은 일일 뿐이야. 내가 나이 들어서 나는 요즘에 우리 직원들 우리 팀에 14명 있는데 나 빼고 13명인데 걔네들한테 늘 그런 얘기 해. 나는 야근을 안 시켜. 절대 안 시켜. 내가 그런 거를 존나 당해서 갖고, 그러니까 진짜로 크런치라는 거 자체를 없애려고 되게, 되게, 되게 노력하거든? 정말로. 요즘에 어차피 나같이 시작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실장이고, 뭐, 이사고, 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렸을 때 생각해갖고, 아, 족같은 새끼들은 뭐, 그렇잖아. 길거리 걸어가다가 보면 두 새끼 걸어가면 둘 중에 한 새끼는 개새끼인데, 그래도 나 같은 새끼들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어렸을 때 내가 그랬으니까, 그거를 라떼는이 아니라 그걸 고쳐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러 가. 빨리 월영님. 그 팀에서 빨리 나와. 씨, 어떻게든 올해 끝나면. 내 진짜로, 진짜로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 그거 진짜 안 좋은 거야. 일을 그렇게 하는 거 진짜 안 좋은 거야. 어? 아니, 피해 주면 어때? 그거 피해 나눠 갖는 거야. 직장이라는 게 팀이고 직장이라는 게 사람이야. 사람이 하는 일인데 사람은 완벽할 수 없다고. 내가 늘 얘기하잖아. 사람이 하는 일이 완벽할 수 없어. 그러면 누군가는 빵꾸 나게 되어 있다고. 팀에서. 그게 팀장이든 부장이든 그 사람들이 할 일이라고. 그 빵꾸 나는 거를 어떻게 잘 분담해서 고통을 분담할 수 있느냐. 그거를 잘 해줘야 된다고. 그 경력 먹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월영님은 이제 한참 일할 때잖아. 내가 원래 학과가 지금은 뭐 프로그래머지만, 나 원래 학과는 내가 석사를 컴퓨터 과학과 하긴 했지만, 내가 원래 학사는 행정학과잖아. 내 친구들 다 공무원이란 말이야. 그 공무원 조직이 좆 같은 거 나도 알아. 아는데도 그 공무원 안에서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사람 만나야 돼. 진짜로. 진짜로. 사람은 사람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고, 사람으로 상처받는 거는, 그래. 일에 치이는 것도 대부분 일 분담이 안 되는 거야. 윗새끼가 일을 분담을 잘 못하는 거지. 일을 잘못 시키는 거라고. 회사에서 나가 일이 뒤지게 많아. 그거는 윗새끼가 잘못하는 거야. 아, 이게 왜 벌써 나와, 씨. 아이, 진짜, 씨.
'Twas nobly fought.
이게 왜 벌써 나와. 아. 맞아. 탈출할 수 있을 때 빨리 탈출해. 그렇다고 공무원을 때려쳐 이런 얘기는 내가 할 수가 없고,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공무원을 왜 때려쳐. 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어? 그 부서가 어차피 순환보직이잖아. 빨리 나와야 돼. 거기 2년 동안 있는 것도 잘못된 거야. 아, 그건 그렇지. 정말로 정말로 진짜 못 견디겠다 싶으면 때려치는 게 맞아. 몸부터 생각해. 나만 생각해. 나만. 세상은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해. 진짜로. 어. 원래 세상이 선의에 의해서 돌아가긴 해. 모든 게.
아이고, 죽었다. 세상이 돌아가는 이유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그 어떤 사람과 사람의 선의에서 돌아가. 진짜로. 어? 내가 호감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의 어떤 인간관계, 그런 선의, 그 뭐래, 예를 들어갖고, 뭐 자꾸 이태원 참사 얘기를 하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이태원 참사에서의 그 어떤 조건 없이 그 사람들을 도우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그렇잖아. 그런 선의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거라고, 원래는. 그거를 부정해서는 안 돼. 어? 진짜로. 근데 내가 선의를 베풀면 되는 거고, 그치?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선의를 베풀면 되는 거고, 하지만 일은 돈 벌러 가는 건데, 어? 좀 조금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해야 돼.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이야. 이기적으로 생각해야 돼. 이건 내가 이 세상이 돌아가는 이 선의와는 상관없이 진짜로 이기적으로 생각해야 돼. 돈 벌러 가는 건데, 씨발, 돈 벌러 가갖고 왜 내 몸 축내고 왜 그래야 되는데? 왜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공무원은 좀 다르지만 나는 그러니까 민간 기업을 다녔잖아. 특히 게임 업계를 다녔잖아. 야, 내가 밤새 봐야 씨발 회장 차 바뀌고 회장 여자 바뀌고 이런 꼴 보는 거야. 나는 생활이 나아지지 않는데, 개인의 성공은 그 회사의 성공과 궤를 같이 하지 않아. 개인의 성공도 운이고 회사의 성공도 운이야. 진짜로 운이야. 사는 거 다 운이야. 어? 사람들이 그래. 실력도 운이라 그러는데, 응? 아, 운도 실력이라 그러는데 사람들이 그러지. 운도 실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 근데 사실은 실력도 운이야. 실력도 진짜 운이라니까. 다 운이야. 그렇지 않고서는 세상이 설명이 안 돼. 정말로. 그렇지 않고서는 이 운빨로 돌아가는 거가 아니면 세상은 설명이 안 돼. 잠깐만, 나 담배 이거 좀 바꾸고. 다시 할게요. 아, 근데 갑자기 열을 냈네. 아, 열심히, 월영님이 열심히 일하는 것도 아니고 혹사하는 걸 보니까 갑자기 화가 확 났네. 예, 나 어렸을 때 보는 것 같아가지고. 그치. 인생이 되게 불공평하지. 정말로 인생은 불공평해. 예. 갑자기 막 이렇게 열변을 토했네.
그게 우리 때는 그나마 그래도 어떤 내가 열심히 하면 희망이라도 있었지. 그러니까 미안한 얘기지만 내가 진짜 요즘에 20대들, 20대, 10대 이 분 사람들한테 좀 뭐 그 나이 처먹은 새끼들을 대변해서 얘기하자면 되게 미안한데, 그나마 우리 때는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면 뭔가 될 것 같다라는 거라도 있었지. 지금 그런 것도 없어. 지금 어린 친구들 보면 그런 것도 없다고. 경제가 우리 때처럼 막 뭐 두 자릿수 경제가 성장하는 그런 기적을 죽을 때까지 볼 수 없어 이젠. 아이고 잠깐만. 아, 다 갑자기 집중력 확 떨어졌다.
Was nobly fought.
집중력이 확 떨어졌다. 다시 집중합시다. 아무튼 그런 기적을 다시 볼 수 없다고. 그러니까 50대들 있잖아. 나보다 나이 많은 아저씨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기업의 부장님들로 많이 있을 거야. 그 사람들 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노력을 폄훼하면 안 되지만 지금 어린 친구들이 노력하는 것보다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어. 내가 볼 땐 그래. 예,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어. 아, 열심히 살았지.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그런데 그러니까 비교를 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야. 지금 어린 친구들이 훨씬 열심히 사는데 베네핏은 열심히 사는 거에 비해서 많이 받지 못해. 아, 내가 판단하기엔 그래. 아, 잠깐만, 나 담배 좀 갖고, 아, 저 물 좀 떠올게요. 한참 얘기했더니 갑자기 목이 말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만큼 해도 그 사람들처럼 되지 않지. 그게 지금 세상이니까. 그래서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 그 기득권이, 기성세대, 기득권이라는 새끼들이 어린 사람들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예나 지금이나 이건 역사가 변하지 않아. 늙은 새끼들이 원래 젊은 사람들 피 빨아먹고 사는 거야. 세상의 본질이야, 그게. 전쟁도 마찬가지야. 늙은 새끼들의 결정에 의해서 젊은 사람들 목숨 바치는 거고, 세상의 법칙이라는 게 그래. 늙은 새끼들이 젊은 사람들 피 빨아먹고 사는 게 세상이야. 그게 자본주의고. 되게 현실을 좀 비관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래. 그게 세상이야. 사실상 그래.
자꾸 되게 비관적으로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열심히 살지 말라고. 아, 열심히 살되 자기를 중심으로 살라고. 어? 아,
'Twas nobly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야 돼. 세상은 존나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어? 그 충성을 회사에 하지 말란 얘기야. 그 회사에다 충성할 그 시간과 그 노력과 그 열정이면 지금은 다른 거 해도 그만큼 벌어요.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돈 벌고 성공하는 건 다시 얘기하지만 운이기 때문에, 100% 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회사를 가는 이유는 나는 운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는 운이 없다. 그래서 회사 다니는 거야. 평범하게 살라고. 그게 제일 어려워. 아유, 제발. 제발 그로기 좀 걸려라. 아, 요번에 그로기 걸리는 것 같았는데. 아니, 요번에 그로기 걸릴 타이밍이었는데. 아, 진짜로 이렇게 안 도와준다고? 나도 속상하다. 마카롱. 아, 게임이나 하는 새끼가 내 주제 넘은 얘기해서 미안해요. 네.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살았으니까. 진짜 미안한 마음이 많아. 네. 기성세대로서 미안한 마음이 많아요. 나도 이걸 못 깨서 속상하다. 마카롱. <laughs> 내 친구 아들도 요번에 수능 그러니까 고3이던데? 아이고. 아이고.
'Twas nobly fought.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진짜. 고맙다. 존나 꼰대 같은 얘기해서 미안해. <laughs> 개꼰대인데?
나 때는 말이지. <laughs> 이런 얘기 미안해. 네. 근데 세상이 그래. 내가 느끼기에는 좆도 불공평하고, 그렇기 때문에 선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의는 베풀며 살되, 돈 버는 일에 관해서는 굉장히 이기적으로 가라. 손해보는 일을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렇게 나는 세상을 살라고. 그게 답인 것 같아. 어렸을 때 그렇게 못 살았어. 다 해야 되는, 돈 주면 다 해야 되는 줄 알고. 왜 안 굴러? 야, 야, 야. 야, 이렇게 돌릴 때도 있구나. 오, 저렇게 돌리는 건, 오, 지금 진짜, 오, 야, 이거 가끔 보긴 했는데 적응은 안 됐네요. 아, 저렇게 아예 빙글빙글 돌리는 것 패턴도 있구나. 네, 아무튼 집중합시다. 이제 다시. 다시 집중합시다. 아프지 마. 네. 아프지 말고. 일은 적당히 해. 돈 주는 만큼만 해. 그래도 일 많이 하는 거야. 아, 결론, 아프지 마. 진짜로. 안 아픈 게 최고야. 하케잉님도 감기 걸렸대잖아.